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구청년 CEO 협회와 경북청년 CEO 협회가 함께하는 릴레이 빵셔틀 제 1회 진행을 맡게 된 정진우, 김영은입니다. 네. 지금 저희가 서 있는 곳이 대구 동성로잖아요. 맞아요. 뒤쪽을 보시면은 이렇게 텅빈 거리는 하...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릴레이 방 셔틀이 뭔지 일단 설명을 좀 드려야 될것 같아요. 아 릴레이 방 셔틀은요. 네. 어, 저희 우리 소상공인 분들 계시잖아요. 아무래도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많이 좀 어, 생계 유지하시기에 약간은 힘들지 않을까 싶어서 저희가. 네. 아, 대구 청년 CEO협회와 경북 청년 CEO협회에서 네. 진행을 하게 됐는데 네. 저희가 이런 소가, 소상공인분들 빵집에 찾아가서 네. 빵을 구입해서 아, 우리 의료진 분들께 기부를 하는 거죠 맞습니다 지금부터 그첫 번째 장소를 찾아가려고 하는데 어딘지 궁금하시죠 영은 씨와 제가 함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실까요 가시죠 <웃음> 네. <웃음> 우리가 첫 번째 장소로 동성로 왕찹쌀 꽈배기를 찾았는데 아 근데 여기도 지금 좀 그렇게 붐비지가 않는 모습이네요. 그러니까요. 네. 아... 아... 그럼 아... 저희가 들어가서 또 소비를 해보죠. 그렇죠. 네. 들어가실게요. 들어가시죠. 들어가... 아 네. <laughs> 어떡하죠? 저뭘 골라야 될지 모르겠는데. 다 사갈까요? <laughs> 사장님 이거 다 저희가 사가도 되나요? 됩니다 예 저희 어 의료진분들한테 이걸로는 네. 정말 부족한 양이겠지만 저희가 첫 번째 집인데 어, 일단 입는 아, 빵을 너무나도 예. 이런 먹음직스러운 빵을 네. 다 구매해서 딱 가, 가져다 드리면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다? 다 <웃음> <웃음> 그러면 서한 네. 해드릴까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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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님 근데 매출이 많이 좀준게확 느껴지시나요? 어때요? 네. 좀 아무래도 단위는 군들이 유동인구가 많이 줄어서 확실히 조금 줄긴 줄었습니다 전체적으로 길에 사람이 없습니다 흔들 흔들 흔들어보자 흔들 흔들 흔들어보자 근심 걱정 털어버리고 우리 함께 흔들어보자 핫도너츠가 31개 찹쌀 까배기가 25개 고구마 도너츠가 10개 핫도그가 2개 예, 그렇게 해서 9만 원이고. 와우. 어? 이 어떻게, 어떻게 들었어요? 엄청 많은데요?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어떻게 들어 들고 갈까요, 일단? 예, 와, 네, 이거 예, 이거 맞아요. 어, 이제 네두 번째 장소로 이동하는 거죠? 네, 어, 이제 드디어 두 번째 빵집 우리 네. 빵 셔틀의 두 번째 빵집 이름이 뭐죠? 아 어, 신화 빵집이라는 곳인데 음또 어떤 빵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어린이 보호 구역에 진입하였습니다. 안전운행하세요. 어린이 보호 구역에선 30km 이하로 운전하셔야 됩니다. 너무 어, 빠세요 뭐 <laughs> <laughs> 약간 빨랐던 것 같은데. <laughs> 잠시 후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